안녕하세요. 이갑희교수의 신간읽기입니다. 오늘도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목은 당신이 아픈 건 발 때문이다. 기쿠치 마모루 지음, 나지윤 옮김, 유노라이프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에 발행했습니다. 저자는 아시아 최초의 발 전문 종합병원인 시모키타자와 병원장입니다. 이 책을 고른 이유는 어, 발에 대한 책도 나왔구나 했습니다. 이 책은 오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백 세 시대라고 불리는 오늘날 누구나 자기 발로 건강하게 걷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 발은 소모품이라는 사실입니다. 발은 체중을 지탱하며 걷거나 달리는 신체 부위입니다. 하루에 수천 번 이상 땅바닥과 부딪히며 혹사당합니다. 걸을 때마다 발에는 체중의 삼분의 일이, 뛸 때는 그보다 약 다섯 배의 부담이 가해집니다. 알고 보면 발이야말로 우리 몸에서 가장 망가지기 쉬운 부위 중 하나입니다. 고령화가 진행될수록 보행이 어려운 사람은 날로 증가할 겁니다. 보행장애는 일상을 무너뜨리고 심신의 노화를 앞당기는 주범입니다. 아프지 않고 오래 살려면 무엇보다 발을 건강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발 관리야말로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잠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현재 발 건강 상태는 어떤지 확인해 보세요. 일. 걸으면 금방 다리가 저린다. 이. 다리에 냉증이 있다. 삼. 무릎에 통증이 있다. 사. 신발 뒤꿈치 안쪽이 닳아있다. 오. 발톱이 안으로 말려 있거나 발톱이 변형되어 있다. 육. 발이 수시로 붓는다. 칠. 무지 외반증이 있다. 팔. 오래 걸으면 발가락 관절이 마찰되어 아프다. 구. 발가락이 저리다. 십. 자주 넘어지거나 비틀거린다. 십일. 발가락을 확실히 구부리거나 펴지 못한다. 십이. 발을 모으고 쪼그려 앉으면 발 뒤꿈치가 뜨거나 뒤로 넘어진다. 십삼. 발바닥 아치가 밑으로 주저앉아 발바닥 전체가 지면에 닿는다. 십사. 둘째 발가락 끝이나 엄지발가락 뒤에 굳은 살이 있다. 십오. 맨발로 바닥을 걸으면 아프다. 십육. 발에 쥐가 자주 난다. 하나도 해당되는 것이 없으면 문제가 없지만 하나라도 해당되면 발 관리를 시작할 때입니다. 그리고 네 가지 이상이 해당되면 위험 신호입니다. 여러분의 결과는 어땠나요? 결과가 좋지 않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오 분만 관리해도 발은 얼마든지 젊어질 수 있으니까요. 백 세까지 건강하게 걸어 다니기 위해서는 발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발목 유연성, 발 아치 모양, 발바닥 근력. 이 세 가지는 발의 균형을 유지하는 필수 요소입니다. 이것만 제대로 단련하면 발의 기능이 점점 회복되어 궁극적으로는 발 수명이 늘어납니다. 비법은 간단합니다. 바로 이 책에서 소개하는 발 관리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됩니다. 발 체조는 하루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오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총 육 분이면 되는데요. 발 체조 시작 전 일 분 준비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 다리를 꼰다. 너무 깊숙이 앉지 말고 다리를 꼬기 쉬운 자세로 살짝 걸터 앉는다. 이제부터 발목 돌리기 운동과 발가락 운동을 할 건데요. 손가락을 발가락 사이에 넣고 깍지 끼듯 잡는다. 안쪽으로 빙글빙글 십 회 돌린다. 바깥쪽으로도 빙글빙글 십 회 돌린다. 왼쪽 다리도 똑같이 반복한다. 그 다음 오른손으로 엄지발가락과 발바닥을 이어주는 중족지관절 아랫부분을 지그시 누르고 왼손으로 엄지발가락 중족지관절 윗부분을 꼬집듯이 잡는다. 중족지관절은 발가락이 시작하는 부분의 관절을 말합니다. 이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을 바깥쪽으로 몇 초 동안 구부린다. 이때 너무 힘을 주지 않도록 유의한다. 이번에는 엄지발가락을 안쪽으로 구부린다. 발가락 끝이 아니라 발가락 중족지관절부터 구부린다. 다른 발가락도 같은 방식으로 구부리고 왼쪽 발도 똑같이 반복한다. 발가락 끝이 아니라 발가락이 시작하는 부분의 관절을 잡아야 합니다. 다음은 발목 유연성을 회복하기 위한 이 분 종아리 체조입니다. 벽 앞에 서서 양손으로 벽을 짚는다. 양손 팔꿈치가 곧게 펴지는 거리를 유지한다. 왼발을 한 걸음 뒤로 뻗는다. 발끝은 똑바로 앞을 향하고 무릎을 굽히지 않은 채로 발 뒤꿈치를 완전히 바닥에 붙인다. 조금씩 벽에 체중을 주어 왼쪽 무릎 뒤쪽이 팽팽해지도록 오른쪽 무릎을 천천히 구부린다. 좌우 발끝은 똑바로 앞을 향하도록 하면서 발을 바꾸어 똑같이 반복한다. 무릎이 구부러지거나 발 뒤꿈치가 뜨면 아킬레스건이 충분히 늘어나지 않는다. 발끝은 똑바로 앞을 향하도록 주의한다. 세 번째는 발 아치 모양을 개선하기 위한 일 분 발목 체조입니다. 의자에 살짝 걸터 앉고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린다. 발바닥을 바닥에 딱 붙인 채로 발목은 최대한 일자로 곧게 편다. 발끝은 살짝 바깥쪽으로 향하게 한다. 발 뒤꿈치와 새끼발가락을 바닥에 붙인 채로 발목을 살짝 굽히면서 엄지발가락을 들어 올린다.
그 상태에서 새끼발가락으로 바닥을 문지르듯 발목을 안쪽으로 움직인다. 이때 종아리 안쪽 근육을 사용하는 느낌으로 아치에 힘을 준다. 왼발도 똑같이 반복한다. 무릎을 고정한 채로 발 뒤꿈치는 바닥에 고정하고 새끼발가락도 바닥에서 떼지 않도록 유의한다. 마지막으로 발바닥 근력 향상을 위한 이 분 발바닥 체조입니다. 의자에 살짝 걸터 앉는다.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리고 모든 발가락을 바닥에 내려놓는다. 발목이 무릎보다 앞에 오도록 한다. 발바닥은 바닥에 댄 채로 모든 발가락을 위로 젖힌다. 이때 아치를 강하게 당기는 느낌이 나야 한다. 발가락을 위로 젖힐 때는 발가락 사이를 가능한 한 넓게 벌린다. 이 상태에서 엄지발가락만 내린다. 다른 발가락은 젖힌 채로 아치가 내려가지 않도록 한다. 엄지발가락을 내릴 때는 발 뒤꿈치가 뜨지 않도록 아치에 힘을 준다. 아치는 그대로 들어 올린 채로 나머지 네 개의 발가락도 내려놓는다. 바닥을 잡는 느낌으로 아치에 힘을 주고 모든 발가락 관절을 안쪽으로 구부린다. 그 상태로 발끝을 들어 올린다. 좌우 각 오 회 반복한다. 저도 따라서 몇 번을 해보니까 금방 익힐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누구나 쉽게 손으로 할 수 있는 발 관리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만약 하루 종일 하이힐을 신었다면 발가락이 짓눌려서 딱딱하게 굳은 상태일 겁니다. 자기 전에 발가락을 벌리는 스트레칭으로 피로를 풀어주는 건 어떨까요? 발가락 사이를 넓게 벌리는 스트레칭은 혈류 개선과 유연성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힘들다면 페디큐어용 발가락 실리콘 끼우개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손으로 종아리를 마사지하면서 동시에 발목을 빙글빙글 돌리면 혈액순환이 더욱 촉진됩니다. 평소에 많이 걷거나 장시간 서서 일하는 사람이라면 자기 전에 다리를 상체보다 약간 위로 올려놓는 자세도 좋습니다. 발을 진료하다 보면 발을 청결하게 관리하는 사람이 의외로 드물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특히 목욕하고 난 다음이 중요합니다. 드라이기로 발가락 사이까지 물기를 닦아내야 합니다. 발가락 사이에 수분이 남으면 무좀의 원인이 되죠. 또한 발바닥에는 굳은 살이나 티눈이 생기기 쉽습니다. 설령 통증이 없어도 세심하게 관찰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걸을 때 통증을 느끼거나 발뼈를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지방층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쿠션 역할을 하는 지방층이 점점 줄어듭니다. 여기에 대한 최고의 대책은 보습을 철저히 하는 겁니다. 목욕 후 크림을 듬뿍 바르거나 마사지를 하며 피지 분비를 촉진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에 걸을 때 양쪽 발에 체중이 균일하게 가는지 아닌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평소 신는 신발을 뒤집어 바닥을 보세요. 양쪽 모두 균형 있게 발 뒤꿈치 바깥쪽이 살짝 닳아 있다면 올바르게 걷는다는 뜻이므로 문제가 없습니다. 반대로 신발 밑창이 좌우가 현저히 다르게 닳아 있다면 아치가 무너졌다는 증거입니다. 그 중에서도 발 뒤꿈치 안쪽만 심하게 닳았다면 발 뒤꿈치가 한쪽으로 기울어서 과도하게 아치가 기울어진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걷기의 중요성을 강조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말이 통증이 심하게 느껴지는데도 무리하게 걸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많이 걸을수록 건강 효과가 정비례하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자기 몸 상태를 고려해서 자신에게 맞는 걸음수를 찾는 게 더 중요합니다. 보통 팔천 보이면 충분합니다. 여기에다가 이십 분 이상의 중강도 활동이 포함되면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강도 활동이란 땀이 살짝 날 정도로 빨리 걷기를 뜻합니다. 신발을 고를 때에도 발끝에는 일 센티미터 내지 일 점 오 센티미터의 여유를 두자. 신발의 밑창도 중요합니다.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너무 부드럽지도 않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덧붙여서 신발 안쪽의 깔창은 앞발 부분에 쿠션이 있으며 발 모양과 맞는 게 가장 좋습니다. 깔창은 기성품보다는 주문 제작을 하는 게 더 좋지요. 자기 발에 맞는 깔창을 사용하면 무너진 아치를 올바른 모양으로 들어 올리고 지면을 차는 힘이 부드럽게 전달되어 걸음이 편안해집니다. 충격을 적당히 분산시켜 발목, 무릎, 허리에 가는 부담을 줄여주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 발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발체조를 꾸준히 해서 우리가 사는 날까지 건강하게 걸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